주식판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비밀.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정말 한치의 온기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아니, 알고 있었다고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컴퓨터 화면에서 초당으로 바뀌는 숫자들을 보면서 저는 늘 마음이 덜컥 내려앉고 솟구쳤습니다. 그 숫자들이 제 인생의 방향을 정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제가 느낀 건 이 시장은 결코 제 감정을 고려해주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냉정하고 차갑고 조금도 봐주는 구석이 없는 세계라는 걸 피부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시장을 오래 지켜보면서 느낀 건 꾸준히 돈을 버는 사람들은 몇 가지 뚜렷한 유형으로 갈린다는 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그저 복잡한 세계인 줄 알았는데 사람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나니 흐릿하게나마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는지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 부류는 정보를 쏟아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항상 바쁩니다. 장이 오르든 내리든 본인들의 말 한마디에 몇만 명이 반응합니다. 하루에 10개 넘는 글을 올리며 시장을 논하고 마치 오늘이라도 시장 전체를 꿰뚫을 것처럼 말하죠. 팔로워들은 그런 모습에 홀려 따라 붙고 그 흐름이 곧 그들의 수익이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런 사람들을 맹신했습니다. 이 정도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데 뭔가 있겠지, 이 사람 따라가면 나도 조금은 벌겠지, 그런 기대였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남의 말에 제 돈을 맡긴 셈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대주주나 회사 내부 사정을 속속들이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시작선 자체가 다릅니다. 몇 년 혹은 몇십 년 전부터 회사를 알고 지켜왔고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정보들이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저는 처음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허탈했습니다. 개인 투자자인 제가 아무리 재무제표를 뒤집어보고 뉴스 알림을 수백 개 따라도 그들의 정보력과 비교하면 저울조차 같지 않더군요. 그들은 거대한 배를 타고 천천히 항해하는데 저는 조각배 하나로 파도를 버티는 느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세력, 그러니까 작전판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무섭습니다. 특정 종목에 갑자기 거래량이 몰리거나 이상한 캔들이 뜨기 시작하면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아, 또 왔구나. 아무리 차트를 배워도 아무리 흐름을 읽어도 세력이 들어오면 모든 걸 쓸어가 버립니다. 마치 모래 위에 성을 지어놓으면 거대한 파도가 와서 한순간에 부숴버리는 느낌이죠. 제가 그들과 맞서 싸우려다가 계좌가 반토막 나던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날 저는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한참 동안 손을 떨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흔히 꿈꾸는 진짜 명인들입니다. 이분들은 조용합니다. 떠들지도 않고 과시하지도 않는데 계좌는 몇십 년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직접 본 명인은 한 해 평균 20% 이상의 수익을 30년 가까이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매매는 심플했습니다. 아무것도 화려한 것이 없는데 그 내공이 무섭게 깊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명인은 시끄럽지 않다는 것을요. 그들은 시장을 애써 이기려 들지 않고 그 흐름과 리듬을 자신의 몸에 맞게 바꿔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이 제가 가장 갈망했던 곳입니다.
당시 저는 이 다섯 번째 단계에 서 있는 줄 착각했지만 돌이켜보면 오만한 착각이었습니다. 그 단계에 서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깨질 만큼 깨져야 하고 차트를 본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시장을 몸으로 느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차트를 붙들고 며칠 밤을 새워도 늘 뒤통수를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보는 없고 세력은 안 보이고 재무제표는 보지만 감이 오지 않고 확신은 없는 상태에서 기도하듯 매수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세 번째 단계에서 크게 무너졌습니다. 남들이 좋다는 종목에 여유자금 모두를 넣었다가 허공으로 날려버렸고 차트를 본다고 밤새도록 공부해도 결국 빚을 내서 손실만 불렸습니다. 가족들에게 말도 못하고 밤마다 잠을 뒤척이던 그 시절, 제 자신이 얼마나 초라해 보였는지 모릅니다. 아내에게 솔직히 털어놓던 날의 공기, 그 정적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리고 차트 실력이 조금 오른 것 같다고 착각하던 시절엔 친척들에게까지 말했습니다. 나 믿고 투자하면 돈 벌게 해줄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 부끄럽고 죄스러운 말입니다. 결국 그 돈까지 손실이 나고 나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시장을 아는 것이 아니라 순간의 착각 속에서 뛰어들어 허우적거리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요. 저는 그렇게 5단계 중 세 번째에서 거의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시장은 저를 완전히 내치지 않았습니다. 제 삶과 건강을 앗아가며 교훈을 남겼죠. 진짜 무서운 교훈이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성품이 다르듯 투자 방식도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긴 호흡이 맞고, 어떤 사람은 단타가 맞고, 어떤 사람은 아예 주식판이 아닌 다른 분야에서 더 빛납니다. 시장은 절대 우리에게 맞춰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장에 발을 맞춰야 합니다. 아니면 그 세계에서 완전히 물러나야 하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제 자신에게 말합니다. 진짜 명인을 찾고 배울 수 있다면 기꺼이 배우되 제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억지로 신고 걸어가긴 하지 말자고요. 그게 진짜 지혜라는 걸 이제야 합니다. 시장은 저를 많이 흔들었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저는 제 자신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흔들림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식에 잠식된 몸과 마음을 되찾기까지. 새벽 1시가 훌쩍 넘어 조용한 집안에 오직 컴퓨터 전원 소리만 살아있습니다. 불 꺼진 방에 모니터 불빛만 희미하게 제 얼굴을 비추고 있는데 제 모습이 마치 그림자처럼 비어 보였습니다. 몸이 건강하다면 이렇게 새벽까지 버틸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 제 몸은 여기저기 찢기고 긁힌 듯한 통증을 한꺼번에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목이며 등이며 며칠째 뻐근하다 못해 아프기까지 해서 막내에게 부탁해 부항을 잔뜩 붙였다가 방금 떼어낸 참이었습니다. 부항 자국이 보라색을 넘어 거의 검푸르게 번져 있는 걸 본 아들이 놀라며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을 때 나오는 색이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딘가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웃어 넘겼지만 속에서는 자꾸만 불안한 마음이 꿈틀거렸습니다. 주식을 시작하고 난 뒤 제 인생이 얼마나 휘청였는지 돌아보면 숨이 턱 막힐 때가 많습니다.
어느덧 49이라는 나이에 갱년기 증상에 온갖 질환까지 달고 살고 있으니 예전 같지 않은 몸을 매일 체감합니다. 작년부터는 몸 여기저기에 혹들이 여기저기 올라오며 마치 제게 삶의 방식을 좀 바꾸라는 신호라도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누가 저보고 돈을 벌라고 등을 떠민 것도 아닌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주식을 꼭 해야 하는 사람처럼 스스로를 몰아세웠습니다. 돈 벌어야 한다. 수익을 내야 한다. 이런 말이 마치 의무감처럼 가슴에 들러붙었고 혹이 생기든 몸이 망가지든 신경도 쓰지 않은 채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붙어 시세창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버티다 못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화장실에서 변기 물이 붉게 물드는 걸 본 순간 다리가 풀려서 그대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제야 겁이 나 컴퓨터 전원을 꺼버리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검사 끝에 문제가 있는 혹 하나를 제거해야 한다고 했고 수술 후 링거를 맞으며 겨우 몸을 추스르고 있는데도 저는 회복실에 누워서 손님용 컴퓨터를 켜 시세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제 얼굴을 보고 한숨부터 쉬더군요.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는 표정이 그대로 묻어 있었습니다. 스트레스가 모든 병의 원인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저는 스트레스를 떨쳐낼 줄 몰랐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식 스트레스는 단연 압도적이었습니다. 초 단위로 움직이는 숫자들이 제 심장을 움켜쥐고 흔들었고 잔고가 휘청일 때마다 온몸이 긴장해서 굳어버렸습니다. 모니터 앞에 앉아있는 동안 저는 몇십 배로 빨리 늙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딸들은 아직 공부를 하고 있고 시집도 가지 않은 나이입니다. 막내는 이제 겨우 고등학생입니다. 지금 제가 몸이 망가져 쓰러지기라도 하면 우리 집이 어떤 꼴이 될까 생각하면 숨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못난 어미지만 그래도 살아남아야 한다고 결심하고 건강을 챙겨야겠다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런데 병원을 나오자마자 시세가 폭등했다는 소식에 저는 또다시 컴퓨터 앞으로 앉고 말았습니다. 정말이지 주식병은 제가 알아온 모든 병 중에서 제일 악독했습니다. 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 약도 못 챙겨 먹고 밥도 거르고 커피로 배를 채우며 모니터만 들여다보다 잠을 설쳤습니다. 며칠만 지나면 조금 좋아지던 얼굴도 다시 노랗게 떠버렸고 제 몸은 다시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재작년에야 비로소 정신이 조금 돌아와 스스로를 이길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차트를 아무리 공부해도 계절마다 반복되는 테마를 분석해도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마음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식한다는 사람은 노름하는 사람보다 더 가망이 없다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손에 잡히지도 않는 돈을 마우스 몇 번 클릭으로 100만, 1000만, 억 단위로 날려버리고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에게 제 피땀 어린 돈을 넘기고는 다시 원점에서 허덕거리기를 반복했습니다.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이 주식시장에서는 더 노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가진 자는 더 가져가고 없는 자는 더 잃는 당연한 구조였습니다. 어떤 전문가라는 사람이 몇백만 원으로 매일 1%만 벌면 몇 년 뒤 8억이 된다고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계산이 얼마나 비현실적이고 잔혹한 말인지 저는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이 북새통 같은 시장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 것이 최선이지만 이미 알아버렸다면 최소한 진짜 소박하게 해야 했습니다. 대박이나 폭등 같은 단어는 이제 제 머릿속에서 아예 지워버리고 반찬값이라도 벌면 감사한 마음으로 전업 투자자라면 마치 월급 받듯 한 달에 한 번 수익을 챙기는 방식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래야 마음도 편하고 종잣돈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재작년에는 정말 오랜만에 원금을 찾아 계좌에서 빼냈습니다. 그 돈은 아파트 분양 중도금으로 썼고 딱 세 번뿐이었지만 제겐 너무 소중한 의미였습니다. 만약 그 돈을 그대로 계좌에 놔뒀다면 다시 욕심이 발동해 남은 돈으로 또 뛰어들었을 것이고 지금쯤 다시 손실의 늪에 빠져 허덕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렇게 긴 하소연을 적는 이유도 사실은 저 자신에게 다짐하기 위해서입니다. 장이 끝나자마자 은행에 가서 현금을 찾아 놓았습니다. 주식하면서 주식 잔고만 들여다보고 은행은 정말 잊고 살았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가끔씩 은행을 들러 직접 돈을 확인하고 현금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이 작은 행동이 제겐 한숨 돌릴 수 있는 장치가 되더군요. 예전엔 몇백만 원이 벌리면 더 올라갈까봐 안 팔고 버티다가 결국 다 토해내고 몇백 몇천만 원 손실이 생기면 수익 날 때까지 버티겠다며 눈에 불 켜고 차트만 들여다보고 하루하루 마음이 뒤틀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욕심에서 벗어나 하루에 몇십만 원도 소중한 돈이며 벌었던 돈을 은행 예금으로 돌려놓는 것이 얼마나 큰 안정과 평안을 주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소박한 안정이 바로 삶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투자 원금은 무조건 반으로 줄이라고 과거의 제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남편 몰래 모은 돈까지 죄다 쏟아붓던 저 자신을 떠올리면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입니다. 이제는 갈 곳도 많지 않고 할 일도 서서히 줄어드는 중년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소일거리 삼아, 공부 삼아 그 정도의 마음으로만 하기로 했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몸이 상해보니 시장의 무서움이 뼛속 깊이 느껴집니다. 이 시장은 두 개의 마음을 갖게 하고 계절을 잊게 하고 친구를 잃게 하고 결국엔 자기 자신마저 잊게 되는 곳입니다. 주식에 잠식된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표정이 사라지고 감각도 사라지고 마치 미이라처럼 건조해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짧은 희열을 맛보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갈아 넣는지 저는 그 대가를 너무 아프게 치렀습니다. 원금을 되찾기 위해 무수한 날과 밤을 씨름했습니다. 가족에게 못난 짓도 많이 했고 제 자신도 점점 변해갔습니다. 병원 기록처럼 망가진 제 몸을 다시 돌보기도 힘들어졌을 때 드디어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결정을 확인하고 싶은 날입니다. 주식에 휘둘리며 잃었던 몸과 마음을 되찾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이렇게 제 이야기를 다시 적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닥 경제 속에서 내가 깨달은 살아남는 사람의 조건. 경기가 바닥을 치는 듯한 요즘 하루를 버틴다는 말이 얼마나 절실한 표현인지 새삼 실감하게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뉴스에서는 연일 불황이라는 단어가 쏟아지고 길거리에 나가면 문 닫은 상점이 늘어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빠르게 변해갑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에도 지친 흔적이 가득합니다. 어깨가 축 처진 채 휴대폰 화면만 바라보며 천천히 걷는 사람들을 볼 때면 저도 모르게 마음이 무거워지곤 합니다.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치곤 합니다. 그래도 주식이 낫지 않을까? 물론 주식이 쉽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영업을 하는 친구들을 보면 최소한 주식은 제 손가락 하나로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싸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저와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는 작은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 문을 열었을 때만 해도 인기 있는 카페로 자리 잡을 기세였습니다. 창문 너머로 오후 햇살이 가게 전체를 은은하게 비추고 고소한 커피 향이 주변 골목까지 퍼졌습니다. 주말이면 근처 주민들이 가족 단위로 찾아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던 그런 공간이었죠. 그런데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면서 주변 오피스들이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했고 점심시간에도 가게 문 앞이 텅 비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커피 한 잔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 커피 한 잔 팔아서 전기세도 못 낸다. 그 말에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잠시 접고 쉬는 게 어때? 그런데 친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임대료 계약 기간이 남아있고 인테리어 비용도 대출로 진행했기 때문에 가게를 접는다는 건 곧 빚더미 위에 앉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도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제가 주식을 하다가 손실을 보면 매도하는 순간 상황이 끝납니다. 물론 손해는 크지만 마음만 먹으면 계좌를 닫고 며칠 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자영업은 그렇지 않죠. 문을 닫을 자유조차 없습니다. 장사가 아무리 안 돼도 매일 문을 열어야 하고 손님이 없어도 달그락거리며 커피를 내려야 합니다. 가게 문을 닫는 그 순간 그동안 부은 시간과 노력, 돈이 눈앞에서 증발해버리니까요. 또 다른 친구는 식당을 운영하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문 앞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친구는 새벽 4시면 시장에 가서 재료를 사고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런 생활을 몇 달째 이어가면서도 매일 중얼거리듯 말합니다. 그래도 직원 월급은 줘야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장사가 안 돼도 직원부터 챙겨야 하는 게 자영업자의 현실입니다. 저는 주식할 때 혼자 모니터 앞에 앉아 싸우는 게 전부입니다. 매수와 매도, 손절과 기다림. 그런 과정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결국 제 판단과 손가락 하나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들은 직원이 그만두면 그 자리부터 채워야 하고 가게 청소부터 재료 손질까지 모든 걸 직접 발로 뛰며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인력난이 심각한 시대에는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급전이 필요할 때도 차이가 크게 느껴집니다. 저는 그래도 필요하면 주식을 팔면 됩니다. 물론 손실을 감수해야 하지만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다는 점은 그나마 숨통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게를 운영하는 친구들은 투자한 자금이 모두 가게 안에 박혀 있습니다. 커피 머신, 의자, 테이블, 식자재. 전부 돈이지만 동시에 돈이 아닌 것들입니다. 팔려고 내놔도 제값을 받을 수 없고 심지어 안 팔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재고를 헐값에 내놓고도 아무도 가져가지 않아 결국 카드 빚으로 생활비를 버틴다는 친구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도 주식으로 큰 손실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루 만에 계좌가 반토막 나고 밤새 뒤척이다 지쳐 잠들고 다음날 아침 밥을 넘기지 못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여지는 항상 있었습니다. 손실을 받아들여도 다시 분석하고 다시 들어가 볼 수 있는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영업자들에게 가게 폐업은 단순한 종료가 아니라 삶 전체가 흔들리는 사건입니다. 신용도 떨어지고 빚이 남고 다시 시작하기까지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친구들 곁에 있다 보면 제가 주식판에서 힘들다고 느끼는 감정들이 어느 순간 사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물론 주식도 매일이 전쟁입니다. 손실이 많은 날이면 가슴이 답답해서 숨도 잘 안 쉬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계좌를 닫고 며칠 쉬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산책을 하거나 컴퓨터를 꺼놓고 마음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들은 가게를 하루 비우는 것조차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은 시장의 칼바람을 몸으로 버티는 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주식이 무섭고 힘들어도 이쪽에 있다는 사실이 감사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전히 불안과 싸우고 하루에도 몇 번씩 심장이 바짝 조이는 순간을 겪지만 이제는 그 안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합니다. 시장이 힘들면 쉬고 손실이 나면 복귀하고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모니터 앞에 앉습니다. 요즘처럼 불확실함이 가득한 시대에는 주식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모두 같은 마음일 겁니다. 불안하고 외롭고 앞이 보이지 않는 느낌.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시장은 언젠가 반등하고 삶은 결국 새로운 기회를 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지키고 버티는 일입니다. 그게 결국 가장 큰 투자입니다. 저도 여전히 불안합니다. 하지만 예전 그 깊은 절망에서 벗어난 느낌입니다. 언젠가는 다시 웃을 날이 올 거라는 작은 믿음이 가슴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식이든 인생이든 버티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봄이 찾아옵니다. 주식에 잠식된 삶에서 다시 걸어나온 어느 가장의 이야기. 저는 주식을 시작하고 주식이 이렇게까지 제 삶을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처음엔 그저 한두 번 수익이 나는 재미로 시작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 늦은 밤 조용한 방에서 차트를 들여다보는 시간이 나름대로 재미있고 설렜습니다.
작은 수익이 생기면 저도 모르게 어깨가 으쓱해지고 마치 제가 무언가를 제대로 해낸 사람처럼 스스로를 칭찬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것이 제 삶 전체를 집어삼킬 불길의 씨앗이라는 걸요. 며칠 동안 몇만 원, 몇십만 원씩 벌어들이는 동안 저는 밤새도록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새벽 두세 시가 넘어서야 겨우 눈을 붙이고 출근길에는 꾸벅꾸벅 졸면서도 머릿속에는 방금 뽑아낸 수익 계산이 끊임없이 되뇌어졌습니다. 출근 버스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은 퀭했지만 그때의 저는 그 퀭함마저 투자자의 흔적이라며 이상하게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흥분이 오래갈 리가 없다는 걸 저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차트의 작은 흔들림만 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오면 머릿속이 하얘지며 숨이 가빠졌습니다. 손가락은 떨렸고 호흡은 얕아졌으며 어딘가에서 꽉 조이는 듯한 불안이 반복적으로 찾아왔습니다. 수익이 날 때의 기쁨은 점점 짧아지고 손실이 날 때의 공포는 점점 길어졌습니다. 탐욕과 공포의 사이에서 저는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운동하던 시간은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퇴근 후 공원에서 뛰는 대신 스마트폰을 들고 종목 토론방을 기웃거렸고 새 책 읽기를 좋아했던 제가 이제는 차트 한 줄을 몇 시간씩 바라보는 사람이 됐습니다. 아이가 뛰어 안겨도 머릿속에서는 다음날 시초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계산이 돌아가고 있었고 아내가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도 저는 건성으로 대답하면서 스마트폰 화면만 확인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큰 손실이 찾아왔습니다. 1,000만 원이 날아가는 순간에도 저는 이상하게도 현실감이 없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의 일이 화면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잔고가 바닥으로 내려앉아 비로소 현실이 눈앞에 내려와 꽂혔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갔을 때의 공기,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아내의 눈빛, 아이가 반갑게 부르던 목소리가 어쩐지 멀리서 들리던 느낌. 그 모든 것이 지금도 또렷합니다. 죄책감은 몸 깊숙한 곳에서부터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다시 총알을 마련했습니다. 생활에는 지장이 없다고 스스로를 속이며 이번에는 다르다며 자기 합리화를 거듭하며 또다시 계좌에 돈을 넣었습니다. 그러고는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했습니다. 잃으면 만회하려 뛰어들고 조금 벌면 더 벌고 싶어져 손을 뗄 수 없었습니다. 결과는 더 참담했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파산이라는 단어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었고 그동안 제가 잃은 건 돈이 아니라 제 자신과 가족이라는 걸 뒤늦게 알아차렸습니다. 한 번은 아이가 제 손을 잡고 천진하게 웃는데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너무 아파서 눈물이 차오르기까지 했습니다. 이 작은 손을 위해 살아왔던 사람이 어떻게 이토록 무모해졌는지 제 자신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말없이 거실을 정리하며 한숨을 쉬었고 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숨이 막히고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잃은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가장으로서의 신뢰와 책임감, 그리고 가족이 저를 바라보던 따뜻한 시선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정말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멈추지 않으면 저는 정말 모든 걸 잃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요. 그날 저는 앱을 지웠고 알림을 끄고 차트 보던 시간을 과감히 끊어냈습니다. 처음 며칠은 너무나 어색했습니다. 마음이 허전했고 뭔가 놓치고 있는 것 같은 불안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아주 조금씩 저는 다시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저녁에 천천히 걸으며 공기를 느끼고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고 아내와 나란히 앉아 TV를 보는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소소한 시간들이 얼마나 따뜻하고 소중했는지 잊고 살았던 걸 깨달았습니다. 주식이 복권보다 위험했던 이유는 희망의 중독성 때문이었습니다. 한번 크게 따면 또다시 그 순간을 반복하려는 마음이 사람의 이성을 무너뜨립니다. 저도 그 희망에 취해 살았고 그 희망이 결국 저를 파산과 절망으로 끌고 갔습니다. 이제 남은 돈은 많지 않지만 그 돈으로 아이에게 맛있는 고기를 사주고 아내에게 오랜만에 옷 한 벌 사주며 서로 웃는 얼굴을 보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부끄러움과 후회는 가끔씩 고개를 들고 잃어버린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아침 운동을 하고 충분히 잠을 자고 가족과 대화를 나누며 조금씩 제 삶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작은 성실함들이 모여 다시 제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제가 배운 건 단순했습니다. 주식은 삶 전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투자도 가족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잃은 사람이 다시 일어서는 길은 화려하지 않지만 느리더라도 단단히 걷는 길입니다. 저는 이제 다시는 도박 같은 희망에 제 삶을 맡기지 않겠습니다. 가족이 평범하게 밥을 먹고 아이가 자랄 때 그 작은 손을 부끄럽지 않게 잡아줄 수 있는 아버지로 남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게는 가장 소중한 목표이고 앞으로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오늘도 시장의 소식을 들으면 가슴 한켠이 조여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리 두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다시 돌아오지 못하도록 제가 지켜야 할 것은 수익이 아니라 제 가족과 삶입니다. 오르기만 하면 팔고 내리기만 하면 사는 나의 기막힌 주식 인생. 저는 요즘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심하다는 말이 이렇게도 가슴 깊숙이 들어오는 순간이 또 있을까 하고요. 주식을 시작하면서 쌓아온 제 투자 습관을 뒤돌아보면 스스로도 혀를 찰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런 곳에 글을 쓰고 다른 분들의 경험을 보다 보면 저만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에서 묘한 위안이 생깁니다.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이렇게 따뜻하게 들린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한 날부터 하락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우연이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그 우연이 며칠, 몇 주, 몇 달을 이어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수익이라는 건 제게 낯선 단어였습니다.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수익이 생기면 제 마음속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옵니다. 그래서 빨리 팔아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면 꼭 그 주식은 며칠이고 길게는 몇 주 동안 끝도 없이 오르더군요. 제 계좌에서 이미 빠져나간 종목이었는데도 화면을 켜서 확인하면 괜히 배가 아프고 손끝이 저릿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손실이 나면 애매한 집착이 생겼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오겠지, 원금만 회복하면 팔아야지 하면서 며칠이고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도저히 불안해서 손절하면 그때부터 오르는 겁니다. 화면을 보다가 한숨이 자동으로 나오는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제 투자를 옆에서 몰래 지켜보며 반대로 움직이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매일같이 사고팔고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정작 돈을 버는 건 제가 아니라 증권사더군요. 수수료가 차곡차곡 빠져나가는 걸 보면서도 저는 그걸 멈출 줄 몰랐습니다. 습관처럼 사고팔고를 반복하며 제 계좌만 점점 빈 껍데기처럼 되어갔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그와 완전히 반대로 투자하는 분을 제가 옆에서 지켜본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분은 한번 매수하면 웬만한 하락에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배짱이었습니다. 매수가 대비 30%가 빠져도 태연하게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퇴근해서 편안한 얼굴로 TV를 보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속이 더 답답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결국 그 하락을 모두 이겨내고 지난주 30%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저는 그걸 눈앞에서 보면서도 따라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부러움과 허탈함이 섞인 감정만 남았습니다. 반면 저는 올해만 해도 약 20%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수치는 큰 금액이어도 작은 금액이어도 마음을 무너뜨리기에 충분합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참 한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는지, 왜 마음 하나 제대로 못 다스리는지 말이죠. 그래서 요즘 들어 더 확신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우량주를 사서 묵직하게 들고 가는 것뿐 아닐까 하고요. 그러다 시장이 지속적인 상승을 외치는 시점이 오면 조용히 매도하고 나오는 것, 그것이 제 기준에서는 가장 현실적인 길로 보입니다. 30% 정도의 수익은 가능할 거라는 희망도 조금은 생깁니다. 그리고 나면 몇 년 동안 주식을 쉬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지치고 너무 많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이유는 저와 비슷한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에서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요즘 계속 불길한 생각이 들곤 합니다. 시장이 또다시 급락하는 길로 접어드는 건 아닐까? 내가 가지고 있었다면 더 큰 손실을 봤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보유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손실은 컸지만 더 잃지 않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지금은 시장을 멀리서 바라보려고 합니다. 차트도 지우고 알림도 꺼두고 모의 투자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만약 제가 떠난 후 시장이 오르더라도 지금은 크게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지쳐서 그런 마음을 느낄 여유도 없더군요. 마지막으로 바라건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올해만큼은 꼭 원금 회복하시고 가능하다면 돈도 조금 벌어서 이 지긋지긋한 주식시장과 거리를 두고 가족들과 편안하게 쉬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시장이 폭락해 모두가 두려워할 때 그때 다시 조용히 들어가서 한번 제대로 벌어 가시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는 오늘도 스스로에게 다시 말합니다. 흔들리지 말자. 다시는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말자. 그리고 무엇보다 내 삶을 주식 앞에 내어주지 말자.